안녕하세요, 왕배입니다. 5대 치킨 중에 하나로 잘 알려진 우리의 BHC가 자율가격제를 도입하겠다는 방침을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치킨 가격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뭔 소린가 싶었습니다. 원래 프랜차이즈라는 거는 전국 어디에서나 비슷한 품질과 가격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를 프랜차이즈 매장이라고 하잖아요. 본사에서 가격을 정하면 가맹점들은 그대로 따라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그동안 가맹 본사에서는 권장 소비자가만 제시를 하고 최종적인 치킨의 가격 책정은 각 매장의 상황에 따라서 점주님의 재량이 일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다만 대부분의 가맹점이 본사의 권장 가격을 따랐었고 일부의 매장만 1, 2천 원 정도 약간의 가격 조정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물가 상승과 인건비 부담 그리고 배달 플랫폼의 수수료와 같은 고정 비용의 증가로 본사 차원에서도 점주님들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가격을 자율적으로 점주님에게 위임하는 움직임이 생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 가능성이 떠오르게 되는데요. 가격을 낮추면서 경쟁하는 일종의 치킨 게임 양상으로 흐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높아진 고정 비용을 반영해서 가맹점 전반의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영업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원가 부담을 고려해가지고 가격이 인상이 되는 건 불가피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미 배달비와 플랫폼 수수료까지 큰 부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가격 인상은 소비자분들의 소비 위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처음에는 가격이 다소 인상되는 흐름을 보이다가도 결국에 일부 매장들이 가격을 낮추게 된다면 당연히 주문이 그 매장에 몰리게 되겠죠. 결국에는 가격 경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다는 말씀입니다. 특히 이 BHC의 대표 메뉴인 뿌링크, 저도 정말 좋아하는 치킨 중에 하나인데 프랜차이즈 메뉴란 게 사실 매장 간의 품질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치킨의 익힘 정도? 그 정도 전바점은 있겠지만 소스가 바뀌거나 이런 일은 없잖아요. 그러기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이 매장 간의 가격을 비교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댓글의 의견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늦게 시작하거나 매출이 적은 매장들은 가격을 후려칠 거다. 자율화된다고 하면은 앞으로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처갓집이 비슷한 걸 하고 있나 봅니다. 처갓집은 처갓집마다 가격이 제각각이다. 한 마리 팔면은 2,000원 겨우 남습니다. 파는 자영업자는 피가 마르고 가슴이 아파요. 점점 빚이 늘어납니다. 일을 하는데 돈을 벌긴커녕 나가기만 해요. 이게 무슨 현상인가요? 이렇게 하소연하는 분도 있고요. 반대로 경쟁이 붙으면은 내려갈 수도 있다. 어떤 사장님은요, 자율 경제만 벼르고 있다고 합니다. 돈 찍누 할 거라고. 가격을 낮춰가지고 점유율을 싹 다 가져와가지고 다른 가게 다 망하게 하고 본인이 돈 찍누를 할 거다, 이런 얘기겠죠. 점주가 자기 마진 줄이고 더 팔려고 가격을 인하해서 매출이 늘면 본사는 가만히 앉아서 이익이 늘 수밖에 없다. 아, 그니까 어찌됐든 부담은 자영업자가 갖게 되는 거다. 본사는 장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좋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아니냐, 이렇게 의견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아, 또 처갓집 얘기가 나오네요. 처갓집 보면 답이 나옵니다. 한 명씩 올리니까 하나씩 싹 다 올려요. 이렇게 되려면 주문량이 폭발적으로 많아야 될 것 같아. 주문이 많으니까 경쟁 싸움이 덜 되고, 그러다 보면 나도 올려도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높아지는 쪽으로 가겠지만, 만약에 한쪽에 주문량이 몰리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가격으로 경쟁력을 만들 수밖에 없죠. 다행히 처갓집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지켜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동시다발적으로 가격을 올리고 한 가게에서 가격을 확 낮춰버리고 이런 일이 없어서 이렇게 된 걸 수도 있겠죠. 다른 분 의견은 모 아니면 도입니다. 누구 하나 후려치기 시작하면 박살이 나는 거죠. 이게 맞아. 도중에 한 명이 가격을 내려버리면 거기에 주문이 몰린단 말이지. 프랜차이즈 치킨은 뭐 지점마다 차이가 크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배신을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냥 지옥불 펼쳐지는 거죠. 솔직히 이제 치킨은 서민 음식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의견도 있고요. 결국 본사가 먹을 욕 업주분들이 먹이게 하는 거네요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치킨값이 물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오르다 보니까 브랜드들이 욕을 많이 먹었었죠. 뉴스 기사도 많이 나고 시대의 흐름상 어쩔 수 없이 올릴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올리기엔 부담이 되니까 그래 업주님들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좀 넘기는 게 아닌가 이런 의견인가 봅니다. 그 다음은 먹을 사람들은 먹겠지만 주문이 점점 줄 것이다. 가격을 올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소비는 위축이 되겠죠. 단합하지 않는 이상 가격을 못 올릴 것 같습니다. BHC가 치킨 브랜드 중에서도 가장 많고 이번 지역에서는 7군데나 가게가 뜬다고 하네요. 다 손님들은 다 검색해보고 저렴한 데로 몰릴 겁니다. 뭐 당연한 거겠죠. 중간에 저렴한 데가 있으면 그쪽으로 이동을 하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이렇게 댓글 의견을 좀 살펴봤고, 이번 자율 가격제는 가맹점 자율성을 확대하려는 시도로 볼 수도 있겠지만서도요, 가격 부담 전가라는 점주님들의 우려도 있는 만큼의 자영업자와 소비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여요. 자율 가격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각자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